유튜브를 보고 제주 맥주 원래 4캔이어야 되는데 로켓필스 이 맥주도 제주 맥주인 줄 알았습니다. 그냥 로켓필스 맥주였습니다. 그리고 제주 위트 에일이 여기 감귤이 들어간 감귤피라든지 건조 오렌지 껍질, 최초의 맥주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제주 맥주에. 일단 유튜브를 보고 생각나서 CU에서 4캔에 10,000원. 요거는 NG. 그리고 요 맥주도 기본적으로 제가 아직 먹질 않아 가지고 무슨 맛인지는 다음에 리뷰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주 거멍 에일이 흑보리를 쓴 거 보니까 흑맥주 같습니다. 흑맥주. 이렇게 요거는 빼고 이렇게 제주 맥주 삼총사를 샀습니다. 맛은 다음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